안녕하세요. 줄기신닥터신 신동진 원장입니다. 어, 줄기세포 가슴 성형은 복부나 허벅지 등에서 불필요한 지방을 흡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흡입한 지방을 가슴의 줄기세포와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실제 가슴 공간이 받아들일 수 있는 지방의 양을 초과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럴 경우에는 초과된 지방들이 괴사되거나 석회화 현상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씨 삼공일에서는 쉽고 빠른 다량 주입을 하지 않으며 지방을 최대한 정밀하게 이식하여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수술 만족도와 안정성을 최대한 높이고 있습니다. 간혹 이미 단순 지방 이식을 하고 오셔서 지방이 부족한 상태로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경우에는 줄기세포는 물론이고 지방세포를 모으기도 어렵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전문성을 갖춘 의료기관에서 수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사람 몸의 지방세포 수량은 정해져 있어서 무조건 지방 흡입을 해버리는 것은 한정된 아주 소중한 재료를 무분별하게 소비하는 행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에스씨 삼공일에서는 사전관리부터 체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사전관리를 통하여 가슴 공간을 가급적 확장을 시도하고, 수술 후에는 사후 관리를 통하여 생착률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